강제동원, 후쿠시마 오염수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김준혁입니다. 오늘은 조선 역사상 최고의 검객, 전설의 조선제일검 이런 이름으로 평가받고 있는 훈련도감의 교련관 김체건의 왜관 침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체건 어떤 인물이냐고요? 규장각 검서관이었던 유득공의 아들 유보낙이 쓴 김체건전이란 전기가 있습니다. 그 전기 안에 김체건이 얼마나 대단한 무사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숙종이 김체건의 무예를 확인하기 위해서 창덕궁 인정전 앞에 넓은 마당에다가 숯을 잔뜩 깔아놓게 하고 그 위에서 김체건이 무예를 시연하게 했었다는 거죠. 김체건이 칼을 들고 나와서 검무를 치웠는데 그 숯 가루에 어떠한 흔적도 없었다. 즉 김체건이 공중에서 날아다니면서 무예 시연을 했다라고 유보낙이 써놓았습니다. 사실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김체건이 그만큼 엄청난 무예 능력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하죠. 이렇게 뛰어난 무예 능력을 갖고 있었던 김체건을 숙종은 부산에 있는 초량 왜관에 비밀리에 침투해서 일본 무예를 익혀오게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임진왜란 이후에도 일본은 끊임없이 왜구들이 활동을 하게 됩니다. 조선 정부는 노략질을 하는 일본 무사들을 굉장히 피곤해했습니다. 이들을 제압하고 또다시 임진왜란 같은 전쟁을 막기 위해서 일본의 무사들보다 조선의 무사들이 한 등급 높은 수준의 무예를 익히게 하고 싶었죠. 그런 과정에서 숙종은 일본 무예, 즉 일본의 검술을 정확하게 알고 이 일본 검술에 대응하는 조선의 검법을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검법을 쉽게 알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숙종은 초량에 있는 왜관에 비밀리에 김체건을 잠입하게 합니다. 당시 초량동, 오늘날 부산역이 있는 그 초량동 일대에 일본의 요구에 의해서 엄청나게 큰 왜관을 만들게 됩니다. 요즘으로 치면 일본 대사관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겠죠. 10만여 평 가까운 엄청난 부지에 많은 건물들이 지어진 왜관. 초량에 있는 왜관의 정문 앞은 매일 아침마다 채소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생활용품이 판매되는 시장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3일과 8일, 5일 간격의 정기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왜관 앞에 정기시장, 이거는 엄청난 무역 규모의 시장이었습니다. 일본 본토로부터 대마도, 대마도에서 초량 왜관으로 왔던 일본 물품, 서양 물품들이 이 앞에서 판매가 되고 또 조선 물품들이 여기 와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여기는 대규모 국제무역 시장이 열렸다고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것을 통해서 당시 동래부사 이서운은 숙종의 명을 받아 김체건을 잠입을 시킵니다. 그 사이에 김체건을 바로 무역업에 종사하는 일꾼으로 위장을 시켜서 초량 왜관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김체건은 그 안으로 들어가서 작은 굴을 팝니다. 그리고 그 안에 몸을 숨기죠. 대청마루 아래도 숨기고 굴 안에도 숨기고, 그래서 몰래 밤까지 숨어 있다가 밤에 일본 무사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무려 6개월간을 지켜보게 됩니다. 비밀리에 나와서 그들의 무예를 다시 연습하고 다시 숨어서 몸을 숨기고 있다가 일본 무사들이 연습을 하면 나와서 또 쳐다보고, 그래서 6개월 동안 잠입해서 일본 검법을 완벽하게 익힙니다. 엄청난 희생이었죠. 말이 그렇지 6개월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잠자지도 못하면서 오로지 일본의 검법을 익혀서 이들을 제압하려고 하는 굳은 애국심, 이것이 아니었다면 김체건이 그 일을 할 수 없었겠죠. 결국 김체건은 6개월이 지난 뒤에 일본의 검법과 당시 초량 왜관에 있던 일본 무사들의 모든 무예를 완벽하게 얻은 이후에 숙종대왕 앞에서 보고하고, 그 이후에 일본의 무예를 제압할 수 있는 새로운 조선의 무예를 만들게 됩니다. 새로운 검법인 조선세법을 통해서 조선의 군사들은 비약적으로 검법이 발전하고 조선의 군사력은 한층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김체건의 초량 왜관 침투기, 김체건 같은 그런 애국자가 있었기 때문에 조선 후기에 안정되게 일본과 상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았던 진짜 애국자 무사 김체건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